어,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또 축구가 엄청 많았어요. 엄청 많죠. J리그, K리그 뭐, 뭐 지금 하는 이제 해외 축구 뭐 요런 거 다 있죠.
저는입니다님 별풍선 팔십팔 개 감사합니다.
음. 근데 J리그, 어, J리그와 이제 K리그는 어, 생방송에만 이제 보여드리고, 어, 영상에는 안 올라갈 겁니다.
갑시다.
왜? 시간이 촉박해요. 시간이 여섯 시 경기인데 제가 방송을 한 네 시쯤에서 하는데 이 영상 올리고 하면은 당연히 여러분이 뭐 안 보시겠죠. 어, 그래서 그런 게 궁금하다 하시면은 생방송에 오셔서 봅니다. 아니면 시간이 부족하다 그럼 영상 하단에 뭐 가입 버튼 그거 가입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요약된 이제 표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뭐 밑에 또 추가적으로 단계가 두 개인데 그거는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제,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, 뭐 방송을 그냥 보고 가셨거나 아니면은 뭐 멤버십을 가입하셨거나 하신 분들은 잘 맞았을 거예요. 어제도 역시나, 어, 월요일에, 월요일에 이어서, 어, 전 경기 승패 라인은 다 맞았습니다. 올킬, 올킬 했죠. 뭐 언오버가 어, 세 개 정도 틀리긴 했는데 그래도 뭐 별점 높게 준 거는 다 잘 들어왔고, 그리고 뭐 승패 라인만 싹 다 묶어서 그냥 로또 한번 찍어볼까 하셨어도 뭐 엄청, 어, 수익을 보셨겠죠. 그래서 전체적으로 뭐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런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참고하시고, 어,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여러분 마음. 음. 자, 그리고 이제 오늘 첫 번째 경기 하도록 할게요. 맨시티 대 사셈, 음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맨시티는 아케, 뭐 맨날 결정이던 친구가 미정으로 바뀌었죠. 그리고 사셈은 로메오, 그 다음에 월콧, 오바페미, 그 다음에 잉스, 어, 뭐 요 정도네요.
몰라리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결장. 어. 어, 몰라리드님 또 안녕하시고 보내드릴게요. 자, 요 경기인데, 에, 자, 맨시티 드디어 연승이 끊겼다. 어, 연승이 끊겼다. 지금 어떤 상태? 어, 개빡친 상태죠. 어, 지금, 어, 우리 연승을 또 맨시, 아니, 맨유가, 그것도 맨체스터 더비. 진짜 인간들은, 어, 엮기다, 엮기. 어, 엮기의 대명사 아닙니까? 음, 끊겨버렸죠. 그래서 지금 화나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유튜브 멤버십 한번 오늘부터 받아볼 수 있냐? 그거는 이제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 가시면은 이미 올라가서 있습니다. 어, 가입하시면 커뮤니티 게시판 가서 보시면 돼요. 자, 맨시티 아케가 미정인데 복귀도 가능해요. 어, 고로 뭐다 이제 맨시티는 진짜 완벽한 풀 스쿼드가 완성이 됐습니다. 결장자가 하나도 없다. 어, 그만큼 뭐 더블 스쿼드도 가능하고. 반면에 사셈, 뭐 월콧, 오바페미 계속 뭐 빠져있죠. 뭐 오바페미는 필요 없지만 월콧도 중요한 자원이고. 근데 잉스, 예, 잉스가 직전 경기 부상을 당했죠. 그래서 나가리가 됐다. 그 다음에 아담스가 들어왔죠. 물론 아담스가 골을 기록하긴 했지만은 잉스의 존재감이 없다는 거. 물론 최근에 골을 못 넣지만 그래도 공격 전개 과정에 있어서는 필요한 친구죠. 어, 그리고 또 로메오, 중원의 핵심인 로메오가 시즌아웃 판명을 저번에 받았죠. 그래서 중원도 지금 많이 빈약한 상태. 오늘 앞선을 생각한다면은 미나미노, 레드먼드 또는 뭐 아담스, 뭐 레드먼드 이렇게 나오겠죠. 어우, 끔찍하네요. 좀 기대가 안 가네요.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점은 사셈이 이제 완벽한 포백을 이제 완성이 됐죠. 피터스가 직전에 복귀를 하면서 이제 포백 라인은 완성이 됐다. 하지만 오늘은 상대가 맨시티. 어마어마한 맨시티. 지금 뭐 연승 끊겨서 더 빡친 맨시티. 물론 이번 시즌 맨시티가 사셈 상대로 일 대 영으로 또 힘들게 이기고 했고, 저, 그리고 저번 시즌 이제 작년에 이제 일 대 영으로 또 진 부분도 있고, 의외로 맨시티가 사셈을 만나면 좀 고전을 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의 전력은, 어, <laughs> 전 시즌보다도 훨씬 더 낫고, 그리고 수비 안정감도 훨씬 더 나아졌고, 반면에 사셈은 뭐 한방 역습을 노릴 만한 친구들도 빠져있고, 그나마 뭐 좀 기대를 하는 거는 역시나 뭐 워드, 워드 프라우스의 중거리 능력 이런 거, 이런 거 아니면은 세트피스 상황 이런 거 아니면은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.
동윤 오파님 별풍선 팔십팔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요 경기는 저는 뭐 분노하지 않을까요? 어, 분노하실 것 같네요. 맨시티가 분노하실 것 같기 때문에 요 경기는 맨시티 승, 그리고 일 점 공 마엔 승. 이 점 오는 아까도 말했지만 사셈 상대로 은근 좀 대량 득점이 좀 잘 안 나오긴 했어요. 그리고 포백 라인이 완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점 오까지는 조금, 어, 보고, 그리고 삼 점 오 기준 오버까지 볼게요. 이거는 뭐 사셈이, 아, 맨시티가 한 골을 뭐 먹힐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오버로 볼게요. 아니면은 뭐 조금 그 이 점 오가 쫄리긴 한데 뭐 맨시티 지금 파괴력은 아시니까 뭐, <laughs> 뭐 오버 뭐 네 골 혼자 박을 수도 있고, 어, 근데 그냥 저는 일 점 공만 좀 추천드릴게요. 어. 페평님이 십팔 대 영으로 이기겠다는 <laughs> 그 기사난 거야. 씨, 그렇게 이겨주면은 난 오히려 그게 더 불안해. 입 털어가지고 십팔 대 영이고 나발이고 그냥 이 대 영으로만 이겨라. 어, 뭐 길게 설명하죠. 길게 이제 막 가지 말고. 자, 아르미니 대 브레멘 하도록 할게요. 표는 바로바로 보내드리니까 확인하세요. 어, 자, 아르미니 대 이제 브레멘 보도록 할게요. 음. 아르미니, 브루너, 코르도바, 그리고 브레멘, 풀. 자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아르미니 아르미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에 경기에서 이 둘이가 다 나갔죠. 주전 이제 공격수 윙어의 코르도바, 그리고 주전 풀백인 브루너가 어 얘는 칠십구 분쯤, 얘는 뭐 이십 몇 분쯤 나갔죠. 얘는 뭐 부상이라서 나갔는데 얘네 얘도 마찬가지긴 한데 둘 다 오늘 이제 얘네가 어 미정이긴 하지만은 나올 수 있어요. 어 나올 수 있습니다. 감독이 어 싱글벙글 하면서 어 컨퍼런스에서 뭐 뛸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다고 어 그러네요. 그래서 아르미니도 풀, 어, 풀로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뭐 선발로 나올지 벤치로 나올지는 모르겠고, 브레멘도 이제 잔부상자들이 많았는데 이제 다 복귀를 했네요. 그래서 풀 대 풀로 맞붙습니다. 그리고 뭐 최근의 경기력은 당연히 뭐 <laughs> 아르미니보다는 브레멘이 그래도 조금 더 낫죠. 어, 조금 더 낫습니다. 근데 뭐 그렇게 막 우위에 있는 건 아니죠. 뭐 순위를 봐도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고, 특히나 어, 브레멘의 이제 원정 성적이 그닥 좀 좋지 않은 부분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래서 뭐 도찐 개찐이긴 한데 일단은 일 차전, 음, 일 차전 맞대결 때 브레멘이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잡아갔죠. 뭐 그때 당시 경기력은 뭐 비등비등했고, 역시나 뭐 비등비등했고, 근데, 어, 아르미니가, 어, 현재 기준의 이제 경기력을 봤을 때 시즌 초반보다 많이 안 좋아졌죠. 사실상 많이 안 좋아졌어요. 뭐 부상자가 많이 있었냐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 불구하고 많이 뭐 좀 두드려 맞았죠. 물론 붙은 팀들이 뭐 돌문, 볼프스, 미넨, 뭐 켈른, 이렇게 뭐 켈른은 좀 빼고, 어, 볼, 뭐 바이에른 뮌헨까지 좀 강력한 팀들이 많긴 했는데, 아, 그래도 그 정도의 수비를 뭐 보여준다는 거. 반면에 브레멘은 그런 강팀들과의 대결들도 뭐 있었긴 했는데 그 정도까지로 따이진 않았죠. 그래도 반격도 하는 또 팀이었기도 하고. 음. 요 경기는 저는, 어, 브레멘이 진짜 뭐 아직까지 뭐 강등권은 좀 많이 멀었죠. 그래도 빠르게 승점을 따놔야 될 때 따야지 또 강등권 뭐 전 시즌처럼 징징거리지 않겠죠. 그래서 잡아줄 때는 좀 잡아주지 않을까. 아르미니는 보면 볼수록, 어, 뭔가 특색이 하나도 없다. 수비도 없고 뭐 공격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이 경기는 브레멘 승을 갈게요. 브레멘 승을 가고, 그리고 기준점 대비 이 경기는 아, 오버를 볼게요. 오버를 보는 이유는 아르미니가 뭐 뭣도 없는데 왜 오버를 보냐 하는데 특이점이 있다. 아, 특이점이 있다.
에스에스에스에스님 별풍선 팔십팔 개 감사합니다.
뭐 브레멘이 이번 시즌에, 아, 이번 시즌 이제 경기를 하면서 어, 그 뭐야 실점을 안 한 적은 단 한 번, 단 한 번밖에 없어요. 단 한 번. 어, 그 팀이 뭐냐? 마인츠. 마인츠 상대로 딱 한 번 실점을 안 하긴 했는데 그거 하나 가지고 믿기에는 좀 그렇죠. 그래서 뭐 저는 오늘도 뭐 브레멘은 한 골 정도는 먹힐 것 같다. 근데 더 많은 골 넣어서 뭐 브레멘이 이기지 않을까 이런 느낌. 아니면은 이게 싫다 그러면 언오버 관점에서 뭐 가시면 되고. 되셨죠? 어. 브레멘이 그만큼 골을 잘 먹혀요. 어, 뭐 아웃국전이었나? 그거 아웃국전이었는가? 뭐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는 홈이었고, 어, 아, 원정 기준이라고 제가 말을 안 했네. 원정 기준 정정해드릴게요. 브레멘이 원정 기준, 음, 어, 원정 기준 클린시트 한 경기는, 음, 아, 클린시트를 한 경기는 한 번밖에 없다. 어, 되셨죠? 어, 원정 기준. 오늘 원정이잖아요. 원정. 어. 그때가 이제 마인츠전. 음, 마인츠전 때 클린시트 한 번 했고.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사람들이 다 뱃을 하서, 뱃을 하시러 나가셨나 보네. 어. 세 번째 경기는 에이티 마드리드 대 누구지? 빌바오. 음. 자, 꼬마는 이제 히메네스, 에레라 결장이고, 빌바오는 유리, 유리 미정이고, 마르티네스 징계 결장. <clears throat> 자, 꼬마. 어, 꼬마 같은 경우에는, 음, 히메네스, 에레라 결장인데 뭐 기존의 부상자들이죠. 그리고 빌바오 같은 경우에는, 어, 유리. 예. 별 한 개보다 두 개가 더 좋은 거죠. <laughs> 당, 어, 당연하죠. 밑에 읽어보시면 아실 건데. 어, 그쵸. 어, 당연하죠. 그냥 별 개수가 높으시, 높은 게 조, 좋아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 기준에서는. 음. 물론 뭐 저는입니다님은 아닐 수도 있지만은, 음, 그냥 제 기준에선 그래요. 그리고 뭐 유리, 뭐 주전 풀백이죠. 근데 발렌시아가가 나오면서 지금 대체를 하고 있습니다. 뭐 크게 뭐 문제될 부분 아니라고는 좀 생각이 들긴 한데, 그래도 상대가 또 강팀이라서 조금 아쉬운 부분. 그다음에 마르티네스, 어, 마르티네스 주전 센터백이죠. 징계로 오늘 못 나오고. 어, 그래도 강대 강, 아, 강대 강까지는 아니지. 강대 중팀의 이제 대결인데, 이, 그리고 또 빌바오의 그나마, 어, 장점이라고 하면은 뭐 수비력. 근데 요새 보면 빌바오가 뭐, 어, 클린시트를 막 자주 하는 팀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 팀 컬러에서 또 장점인, 음, 수비 자체가 오늘은 불안정하다는 거. 그 부분에서도 마이너스 요인이 될 수밖에 없죠. 그리고 빌바오 자체가 지금 일정이 좀 빠듯했죠. 코파델레이를 치르면서 계속적으로 경기를 했고, 그리고 가장 최근 경기 그라나다전, 어, 로테를 돌렸죠. 로테를 돌렸는데도 불구하고, 어, 그래도 뭐 잡아가는 모습 보여주면은 절 뭐 벤치 자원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긴 해요. 그래도 근데 사실상 일정 자체는 매우 타이트했죠. 어, 그 부분도 또 고려해야 될 부분이고, 그리고 꼬마는 지금 일 위 싸움을 그 가고 있긴 한데 레알한테도 대져버리고, 어, 그리고 레반테한테도 대져버리고, <laughs> 또 레반테한테 대져버리고, 지금, 어, 상황이 많이 안 좋아요. 진짜 열심히 해서 지금 우승을 해야 돼요. 진짜 이번 시즌 아니면은 우승하기 힘들 것 같아요. 나중에 이제 레알이랑 폭풍 영입을 할 거기 때문에 진짜 최적의 적기라고 생각합니다. 음, 그래서 이 경기를 반드시 잡아줘야 되죠. 어, 그리고 홈에서 지금 경기를 봤을 때도 네 경기째인가 승리가 없죠. 어, 뭐 챔스까지 포함해서. 그리고 또 다섯 경기째까지 승리를 못 잡는다. 요건 또 좀 아닌 것 같고, 특히나 이제 꼬마의 홈에서 빌바오 상대로 지금 엄청 강하죠. 열한 경기째, 열한 경기째 꼬마 홈에서 빌바오 상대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, 그만큼 시메오네 감독이 빌바오에 대한 전술을 꿰뚫는 부-, 꿰뚫고 있기도 하고 잘 잡는 방법을 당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꼬마, 어, 꼬마 승을 가도록 할게요. 둘 다 뭐 보면은 아, 원래 이제 수비의 대명사들 팀 아닙니까? 어, 그래서 뭐 무득, 뭐 무승부도 뜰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그래도 무승부보다는 꼬마의 승을 보도록 할게요. 꼬마 승. 어. 그리고 이 점 오 기준, 음, 당연히 뭐 저득점을 보는 게 맞겠죠. 근데 <laughs> 요새 추세는, 어, 오버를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빌바오가 계속 실점을 합니다. 계속 실점을 해요. 카디스도, 카디스전 빼고는 다 실점을 하고 오늘도 실점을 할 거라 예상하고, 근데 또 변태처럼 한 골씩은 박아주죠. 어. <laughs> 그래서 오버 봅니다. 요 경기는 오버. 어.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경기, 아, 또 힘들다. 자, 이제 챔스 하도록 할게요. 여섯 시 안에는 끝나겠네. 어. 음. 아, 참고로 영상만 보고 계시는 분은 이 인간 세 경기 했는데 뭐가 힘들다는 거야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<laughs> 이거 하기 전에, 어, K리그, J리그 오늘 전 경기 다 분석을 했기 때문에, 어, 좀 힘든 상태라는 거, 어, 그 점 좀 참고하세요. 어. 자, 리버풀부터 할까? 아니다, 요거부터 하자. 파리 대 바셀, 요거부터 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피에스지 대 바르셀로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리라 저건 모르나? 피에스지. 자, 피에스지 베르나트. 아, 요건 물어보자. 예, 좀 한가해졌으니까. 일 번 피에스지, 이 번 보, 삼 번 바셀, 사 번 언더, 오 번 오버. 어, 사람들이, 어, 이제 지쳐갖고 많이 나가셨는데 남은, 어, 분들께서, 어, 의견을 좀 내주세요. 물도 한 잔 마시고. 일 번, 일 번, 일 점 오 번은 뭐야? 일 번, 일 번, 사 번, 삼 번. 파리를 봐. 아, 그래도 바셀이다. 삼 번을 찍어주시는 분이 있긴 하네요. 음.
자, 일 번, 어, 피에스, 아, 일 번 피에스지란다. <laughs> 정신이 나갔네 지금. <laughs> 피에스지 베르나트. 국내 경기 일 번 리그 분석은 어떻게 볼 수 있는지요? 표는 구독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 설명은 못 들어요. 어, 설명은 이제 끝났습니다. 유튜브에도 안 올라가요. 생방송에만 볼 수 있다는 거. 네이마르 그리고 킨 결장. 음. 그리고 바셀은 피케, 아라우호, 로베르토, 쿠티뉴, 파티 결장. 자, 피에스지는 뭐 네이마르와 킨이, 어, 그대로 결장을 하네요. 그리고 베르나트 뭐 많이 돌아왔죠. 그래도 뭐 근데 주요 선수가 없는 게 좀 아쉽고, 바셀은 역시나 피케가 다시 또 부상으로 인해서 나올 수가 없고, 나머지는 뭐 그대로예요. 그대로. 자, 근데 이제, 음, 맞대결 당시를 생각해봅시다. 아, 네, 쪽지로 보내드려요. 어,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. 아, 맞대결 뭐 다들 뭐 보신 분도 있을 거고 그냥 스코어로만 보신 분도 있을 건데 뭐 대승을 거뒀죠, 피에스지가. 아, 근데 그때 당시 이제 바셀에 이제 피케가 복귀를 했었죠. 그래서 피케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수비적인 부분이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, 베테랑이 그리고 중심을 잡아주면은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었다. 아, 그게 문제가 아니었다. 그냥 피에스지의 앞선 라인, 뭐 음바페의 스피드를 따라가지를 못하더라, 피케가. 어? 물론 이제 갓 복귀해서 몸이 안 만들어졌다고는 생각을 하긴 한데 그냥 스피드에서 처발려 버리더라. 양쪽의 풀백들도. 그러면 계속적으로 크로스를 내줄 수밖에 없고 계속 처먹히고. 근데 오늘은 피케가 없다. 어, 피케가 또 없기도 하고, 과연 움티티, 뭐 랑글레 이런 애들이 잘 막을 수 있을까? 아니면은 더용을 밑으로 내리면서, 어, 보강을 할까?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일 차전에 그렇게 털려버렸으면은, 스피드적인 면에 털렸으면은 이게 스피드적인 부-, 부분은 바로 이제 올라오지 않는 부분이에요. 이거는 기본적으로 개인의 이제 그 자신의 이제 나오는 뭐 기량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갑자기 상승할 수가 없죠. 어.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도 피에스지가 뭐 꿀릴 부분은 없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또 맞대결 당시 중요한 거는 네이마르가 그때 당시도 없었죠. 그래서 바셀을 많이 갔죠. 물론 저도 갔고. 그리고 킨, 킨은 있었죠. 어, 킨은 있었지만은 지금 뭐 그래도 앞선 라인 뭐 이카르디도 있고 그 다음에 디마리아도 복귀를 했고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.
위즈덤 칠이이님 구독 일 개월 감사합니다.
음, 네이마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 처발렸으면은 문제가 있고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피에스지가 악몽이 떠올리기 시작합니다. 어, 십칠 시즌. 십칠 시즌 챔스 때 이거 보신 분은 바셀 팬이었으면은 진짜 팬티에 지려버렸겠죠. 왜? 피에스지한테, 어, 원정 경기서 사 대 영으로 개처발렸어요. 어. 그래서 아, 홈에서 끝나는구나. 아. 근데 이 캄프누에서 기적이 일어났죠. 어. 육 대 일, 예, 역전승.
아, 역시 그래서 바셀은 바셀이구나. 뭐 디엔에이가 진짜 살아있구나. 캄프누는 진짜 미쳤구나. 아, 이 개 작살나네. 오늘도 사 대 일. 어, 그러면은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? 아, 안 되죠. 왜? 여기는 캄프누가 아닌데. 아, 캄프누가 아니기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이 경기는 저도 피에스지 승을 볼게요. 음. 그리고 기준점 대비 이 경기는 다득점. 어, 다득점도, 어, 괜찮아 보입니다. 다득점. 왜? 바셀은 무조건 달려야 됩니다. 어, 이기기 위해서 달려야죠.
캄프스님 별풍선 팔십팔 개 감사합니다.
달릴 수밖에 없는데 뭐. 어, 그래서 이 경기는 다득점. 음, 무조건 뭐 다득, 뭐, <laughs> 골 메꿀라면 무조건 달려야 돼요. 어, 오버. 역습 상황에, 역습 상황에 특히나 음반패 달리기 졸라 빠르다 처막힐, 역습 처막힐 수도 있고. 이 점은 공짜인가요? 공짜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? 에? 공짜. 공짜 좋아하다가 훅 갈 수도 있다. 공짜라는 건 없죠. 그냥 뭐 좋아 보인다. 그거, 그 정도겠죠. 공짜면은 씨, 모든 사람들이 다 때려박지 거기다가. 어? <laughs> 의외로 뭐 언더 보시는 분도 있을 거다. 어. 자, 그리고 이제 리버풀 대 라이프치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경기는 중립이죠. 중립. 헝가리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중립 경기입니다. 아, 그리고 물어봅시다. 이 경기. 일 번 리버풀, 이 번 무승부, 삼 번 라이프치히, 사 번 언더, 오 번 오버. 요거 물어봅시다. 그래도 리버풀이다. 우리는 리그를 버렸다. 챔스에 강하다. 라이프치히. 아, 일 차전이 좀 아쉬웠죠. 아쉬웠지만 이번엔 다르다. 일 번, 삼 번, 삼 번, 리버풀, 이 번, 이 번. 뭐 그래도 뭐 여러분의 의견 자체는 약간 라이프치히 프렌사이드로 좀 가시네요. 어, 맞죠? 어. 언어버는 별로 건들 생각이 없나 보시네. 예. 자, 리버풀 볼게요. 리버풀, 카박, 그리고 피르미누 미정이죠. 그 다음에 핸더슨, 마팁, 고메스, 반다이크 결장. 그 다음에 라이프치히, 오르반 미정, 앙헬리뇨, 라이메르, 소보슬라이 결장. 자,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자, 리버풀, 카박. <laughs> 카박이 아직까지 챔스에서 놀기에는 좀 그렇지. 근데 미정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은 카박은 훈련을 참여를 했습니다. 뭐 도착했기도 했고, 그래서 카박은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카박이 나오기보다는 그냥 파비뉴 플러스 필립스 센터백을 쓰는 게 낫다고 봐요. 카박은 아직 B클럽에 대한 무대가 좀 없기 때문에 불안한 거 같, 불안 좀 할 수 있다. 물론 직전 경기로 생각하면 잘 맞긴 했는데 또 몰라. 어, 부상당하고 나서라서. 음.
그리고 중요한 이제 피르미누, 어, 피르미누. 그래도 썩어도 준치 마누라 라인. 어, 물론 이제 피르미누가 없어도 디에고 조타가 이제 나올 수 있죠. 어, 직전 경기도 뛰었고 폼 자체가 나쁘진 않더라고요. 오랜 시간 부상을 당한 것 치고는 어, 괜찮습니다. 어, 디에고 조타. 근데 피르미누가 나와도 그래도 좋겠죠. 물론 이 골 감각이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피르미누는 아마도 안 나올 것 같아요. 어, 미정. 미정이라 되어 있는데 아마 안 나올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어, 클롭 감독이 막 언급 자체를 내가 찾아서 봤는데 아, 안 한 것 같긴 한데 그, 그래서 훈련 사진 그리고 그 공항에 이제 이거 중립이니까 그 도착한 사진을 봤을 때 피르미누가 없었어요. <laughs> 피르미누가 없으면은 아마 안 나오겠죠. 아니면은 그 사진 찍는 그 사람이 피르미누를 못 찍었을 수도 있긴 하겠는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피르미누 뭐 당연히 리그 경기도 결장을 했죠. 음. 뭐 그거는 그렇다. 뭐 갑자기 튀어나올 수도 있고. 아무튼 저는 뭐 공식 홈페이지에 이제 트위터에 되어 있는 훈련 사진 그리고 뭐 공항 도착, 도착 사진 이런 거 봤을 때는 어, 없었어요. 그래서 안 나오지 않을까. 어. 그리고 라이프치히 뭐 리그는 잘하고 있죠. 잘하고 있고 오르반이 오늘은 뭐 미정, 뭐 주전 센터백이죠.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고. 그리고 앙헬리뇨 윙백, 특히나 이제 라이프치히 백 쓰리 쓴 팀은 이 앙헬리뇨의 이제 자리가 중요하죠. 앙헬리뇨가 없는 게 좀 뼈아플 수는 있어요. 특히나 이 강대 강 싸움에서는 음, 좀 뼈아플 수 있고 나머지는 뭐 서브니까 필요 없고. 자, 그리고 이제 최근에 경기력 뭐 그래도 라이프치히가 낫죠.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안필드에서 육 연패라니. <laughs> 그나마 다행인 거는 오늘 홈이 아니네. 어, 홈에서 또 칠 연패 하면은 거기다가 챔스, 어, 또 지고 탈락에다가 칠 연패 하면은, 어, 클롭 멘탈 붕괴됩니다. 어. 근데 리버풀이 풀럼전에서, 어, 스쿼드를 여러분이 보셨다면 아실 거예요. 힘을 뺐습니다. 어, 클롭 감독이. 그래도 뭐 일 점 오 건 정도 돌려도 우리가 뭐 잡겠지. 어, 깝추다가 개 털려버렸죠. 어. 그때 이제 많이 빠졌어요. 뭐 파비뉴라든지 아놀드라든지 그리고 뭐 티아고 알칸타라 요런 애들 빠졌고 마네도 이제 교체로 나왔죠. 요 경기를 좀 포커스를 맞춘 것 같아요. 그래도 리그는 멀어졌으니 챔스라도 우승해야 되지 않겠나, 어, 라는 생각을 빼줬죠. 그래서 여기는 뭐 좀 해놓은 상태, 체력 세이브. 근데 여기는 뭐 안 했죠. 다, 다 나왔고. 음. 그래서 그런 부분은 리버풀이 좀 더 유리할 수 있긴 한데 이 두 팀이 맞대결했을 때 사실상 뭐 저번에도 말했지만 라이프치히가 이 대 영을 졌어요. 근데 다 수비 실책이란 수비 실책. 물론 빅경기에서 이런 선수들이 좀 경험이 많지 않아서 좀 실책을 하는 게 또, 또 나올 수도 있긴 한데 그 실책만 아니었다면은 무승부로 끝날 경기였어요. 충분했다. 어, 충분했기도 하고. 그리고 라이프치히가 뭐 밀렸다 그런 부분도 아니었고 반대로 이제 피-, 리버풀은 그때 마누라 라인이 다 있을 때고 라이프치히는 뭐 앙헬리노도 있었고 뭐 오르반도 있었긴 한데 크게 차이는 안 날 거라 생각이 계속적으로 들어요. 리버풀이 지금 현재 기량도 많이 떨어져 있고, 물론 이제 챔스 우승한 것도 있고 디엔에이를 무시할 수는 없긴 하지만은 요 경기 저는 그래도 지금 경기력 놓고 봤을 때는 뭐 라이프치히가 프렌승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. 그 일 차전이 너무 아쉬웠다. 사실상 수비가 실책만 안 했으면 두 개, 그것도 실책 두 개나 했을 때, 그거 아니면은 라이프치히가 뭐 최소한 지지 않는 경기 정도 했을 거라 보기 때문에 라이프치히 프렌승 가도록 하고, 이 점 오 기준 다득점, 어, 다득점도 보도록 할게요. 다득점은 뭐 라이프치히 입장에서 바쁘니까, 어, 달려들어야겠죠. 그리고 근데 달려들지만 라이프치히 자체 수비가 나쁘지 않은 팀이에요. 어, 계속적으로 말하지만 리그에서도 좋고, 그리고 그 실수가 좀 컸고, 어, 그래서 뭐 역습 상황에는 뭐 먹힌다 해도 한 골 정도 먹히고 라이프치히가 더 조금 달려보지 않을까라는 느낌으로 뭐 오버도 괜찮아 보입니다. 아니면 뭐 요게 불안하다 그러면 요거 관점에만 봤을 때도 오버도 괜찮습니다. 어, 뭐 리버풀이 이긴다 생각해도 오버 보셔도 되고, 음. 아니면 이게 싫다 그럼 라이프치히 가도 되고. 되셨죠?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해외 축구 다섯 경기 끝내도록 할게요. 뭐 마르세유랑 스타드렌인데 그거는 패스할게요. 별로 가고 싶지가 않네요. 보니까 상태가 안 좋더라 애들이. 어. 오늘도 이제 끝을 냈고, 음, 여기서 뭐 잘 골라 가셔가지고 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. 음, 솔직히 J리그, K리그는 뭐 <laughs> 오늘도 승패 올기는 좀 힘들겠지만 요거는 그래도, 어, 됐으면 좋겠네요. 어, 됐으면 좋겠다. 그래서 좋겠고, 내일 또 이제 유로파가 또 내일 있네요. 아, 또 경기가 많네요. <laughs> 내일 또 유로파 경기가 또 오지, 오, 오지게까지는 아니고 둘, 넷, 여섯, 여덟, 여덟 경기 정도 있는데 아무튼 그것도 내일 잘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모두 수고하셨고 내일 뵙도록 합시다. 어, 끝.